나 붕대 다섯 개 끝. 야, 앞에 일자 라인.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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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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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 쟤네 이쪽으로 당겨질 것 같거든?
삼, 세 명인데?
그냥 우리 여기야, 여기, 여기 옥상 올라가 있자. 문 닫아놓고.
그래 그래.
네 마리, 네 마리.
아, 이거 석, 석궁이 워낙에 커서 이거 누워있어도 의미가 없다.
야, 네 마리거든?
어, 확인.
야, 얘. 기다려봐. 쟤 온다, 쟤 온다. 야, 쏘자, 쏘자. 야, 그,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몰라 어차피 얘네.
쟤로.
아, 모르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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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화염병 갈게, 화염병 갈게. 뒤져라! 뒤져라!
아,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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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야, 야, 구워졌다, 구워졌어. 구워졌어, 구워졌어.
어딨니 얘들아. <laughs> 잠깐만 있어봐요. 아, 가, 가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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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
온다. 야, 내 머리, 내 머리 보이나 봐.
어딨어? 아, 저기 빼꼼하고 있구나.
여기 봐. 어, 앞에 일 평집 여기, 여기 똥간 옆에 있는 애 한 대 맞았어.
확인.
아, 나 수류탄 있구나.
아, 까비.
뒤져라.
나이스!
오케이. 이제 다가오는 애만 노리자.
이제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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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핑.
어, 어, 오케이, 확인.
한 대! 한 대! 한 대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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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서.
그냥 믿어볼게.
아, 이거 안 맞았어. 뭘 믿어볼게.
나 가서.
맞았다니까. 붙어요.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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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어, 맞았나, 맞았다. 맞아있네, 맞아있네.
어, 마, 맞았다니까.
야, 삥 뭐야? 삥 뭐야, 씨. 후라이팬으로 깐다. 후라이팬, 이거 후라이팬 깐다. 후라이팬!
프라이팬!
후라이팬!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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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평집 애들 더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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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두 마리 온다, 두 마리 온다. 전, 앞쪽으로.
아, 확인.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온다 온다. 일로와 이 새끼들아. 어, 하나 하나 수로 하나 왼쪽. 왜 나 왼쪽 볼게요.
야, 얘네 세 마리야. 나 빠질게.
화면파 던진다 화면파 던진다.
나 빠지는 중, 나 존나 빠지는 중. 문에 붙음.
확인. 알았어.
나 일 층, 일 층 보는 중.
잠깐만. 화면파 화면파 화면파.
야, 이 층이야, 이 새끼 이 층이야. 일 층이나 이 층 사이에 화염병 갔어. 너 어디야?
나 옥상.
나 지금 이거 일 층 문 보고 있다, 지금.
확인. 어!
어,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문, 문 열고 들어왔어. 하나 기절. 제발. 근데 제 시체 때문에 못 올라와.
자, 살려보자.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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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봐.
야, 오,
끝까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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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야, 올라가고 있어. <laughs> 내 올라가고 있어. 아, 아니 문이 닫혀있는데 갑자기 뚫리면서 들어왔어. 문 렉이었나?
그런가 보다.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케이, 기절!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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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붕대 좀 빨게.
하나 더 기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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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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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잘했어, 잘했어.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방금 나무 밟았어, 어떤 애들이.
확인, 확인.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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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음.
야, 야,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있는데 그냥 가자.
들어가자, 우리 그냥. 폭 갈게요, 제가 폭 갈게요.
야, 내가 화염병, 나 화염병, 화염병 가는데?
어, 안 올라갔어요.
아, 좆됐고.
잘 들어갔다. 아씨, 데미지 입었을 거야, 이거.
오! 내 앞에! 온다! 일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오케이, 기절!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야, 여기 세 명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하나 기절시켰어? 야, 길리도 안 돼.
둘이 잠깐만 나와봐요, 나와봐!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씨발!
섬광. <laughs>
앞이 안 보여.
얘, 얘, 얘도 안 보여, 얘도 안 보여! 잠깐만! 아, 기절!
야, 내가 수, 수류탄 까고 뛰어다닐게.
아, 잡았어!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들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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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서 내려온다. 학교에서 내려온다. 학교에서 내려온다. 학교에서 내려온다. 학교에서. 아, 성당에서 내려온다. 성당에서. 아, 존나 웃기네, 방금.
아니, 아니, 존나 웃긴 게, 아니, 존나 웃긴 게, 진짜로. 아니, 얘, 아니, 섬광 던져 섬광을 먹었어, 심지어.
야, 이거 섬광 들고 한 명이 앞에서 존나 뛰어다니면 안 뒤지.
내가 그거 했잖아, 방금.
어, 나한테 왜 깐 거야?
아니, 깐 게 아니고, 튕겼는데, 그게 두디님한테 들어갔어. 아, 존나 웃기네, 진짜. 팔 킬 했어, 나. 아까 방금 스쿼드 한 명 빼고 다 닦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저기 애들 우리 오린다. 이백구십.
확인, 확인.
아, 존나 웃겼네, 방금.
아.
개웃기네, 이거. 나무 미쳤나, 진짜. 어, 나 아까 세 명 보고 깜짝 놀랐네.
그니까, 아니, 타워야? <laughs> 뭐야.
놀래서, 놀래서 쌌는데 한 놈 죽었어.
그니까, 나도 어 깜짝아 하면서 쐈는데, 한 명, 한 명 눕더라.
아, 개웃기네, 씨.
두직님 한 대, 한 대, 아, 저기도 온다. 이 방향, 이 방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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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얘네 뭐야? 미친 길리 부대 뭐야? 뭐 특전대야?
야, 쟤 방금 야, 네 명이야.
어, 맞았어, 나 맞았어, 맞았어.
야, 저쪽도 한, 하나 더 있다. 저기 길가 쪽에. 길가 쪽에 하나 뭐 이렇게 담벼락 쪽에 누워있어. 야, 왼쪽에 네 마리, 오른쪽에 네 마리고 포친키 쪽에 네 마리 있는데 저기 포친키에서 나온다. 백사십. 여기 노란핑, 노란핑. 야, 우리 가만히 있자. 애들끼리 가서 야, 불 질러야겠다. 얘네. 파이어. 불 실패. 야, 집에 붙었어. 집에 붙었어.
아, 사람이 이렇게 많이 보이니까 뭔가 이상하다, 느낌이.
어, 야, 집에 붙었어. 야, 성곽 가고 내려갈까?
폭 간다, 이 새끼들.
어, 이 형 성곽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았나? 야, 이 미친놈들 미쳤나봐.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마체테 올라왔다, 마체테 올라왔다. 성곽 갈게.
아이, 잠깐만, 저기요!
야, 얘, 얘네, 얘네, 야, 얘네 성곽 다 맞았어.
아니, 나도 맞았어, 나도 맞았다고!
나랑 기절, 나랑 기절.
<laughs>
야, 이게, 야, 이게 왜 갑자기 근데, 야, 둘기절, 둘기절, 둘기절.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야, 이거 하나 개피. 라스트 계단에 초계피.
못 올라가, 어제 못 올라가!
나, 나 잡았어.
<laughs>
야, 야, 성광 개꿀이다. 씨. 야, 성광 개꿀이다. 진짜로 성광 개꿀이다 이거.
진짜로.
아, 존나 웃기다 이거.
아, 왼팔님 안녕하세요. 아유. 아, 저기.
야, 성광 깜짝이야.
잠깐만. <laughs> 자, 잠깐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백칠십오 방향, 이백칠십오 방향.
야, 야, 성광 필수다.
어?
성광 필수.
어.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수류탄, 화염병, 섬광탄. 아. 아니, 화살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
야, 나 성광 들고 뛸게 그냥. 가자, 가자. 우리 가야 돼. 자기장. 야, 앞에 네 명.
아, 나 너무 웃긴데, 진짜로.
야, 우, 우측에 하나. 우리 우측에 하나. 우리 우측에다 성광.
확인.
정면에 성광. 나무 쪽에 성광. 야, 얘 핀 다 맞았다. 핀 다 맞았다 하나. 정신 못 차린다. 정신 못 차려 애들.
헛, 헛, 핫, 힛, 핫, 핫, 훗, 핫, 훗, 핫, 힛, 핫, 훗, 핫, 헷, 핫, 훗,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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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힛, 핫, 훗, 핫, 훗, 핫, 핫.
그렇잖아, 기절.
아우! 조직님, 살아야 돼! 살아야 돼! <laughs>
야, 이 새끼 개핀데.
야, 죽여! 죽여!
야, 저 앞에. 어, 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꽂았어, 한 대 꽂았어. 칠십오, 칠십오.
어, 둘 남았어, 둘 남았어, 둘 남았어.
칠십오 하나, 칠십오 하나. 한 대 꽂았어, 한 대 꽂았어, 내가.
내가, 내가, 내가 근접 붙을게. 어?
야, 쟤 가포나무 쪽.
오케이! <laughs> 어, 확인, 라스트, 제 라스트, 제 라스트, 제 라스트.
야, 야, 저 프라이팬을 줘, 프라이팬을, 프라이팬을 줘.
프라이팬, 프라이팬, 들어, 들어, 프라이팬 들어!
잡아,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죽어! 안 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이 새끼. 이 새끼.
한 대만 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씨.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아, 이렇게 웃겨도 돼?
아, 조직님 이거 YouTube 레전드 나왔는데?